안녕하세요. 뚜벅이 여행의 길잡이 마중물입니다. 벌써 한 해가 저물어 가네요. 오늘은 선녀바위 해수욕장으로 올해의 끝자락 해넘이 보러 갑니다. 많이 추웠지만 날씨가 맑아 일몰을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 집을 나섰는데 바람까지 없네요. 오늘 만난 일몰이에요. 정말 아름다웠어요. 코스는 을왕리 해수욕장에서 출발하여 바닷가로 해서 둘레길로 선녀바위 해변까지 삼 킬로미터 걸을 예정입니다. 공항철도 타고 가서 버스로 이십 분만 가면 바로 서해바다를 만날 수 있어요. 그럼 떠나볼까요? 공덕역에서 갈아타면서 이 비행기 모양의 환전소를 보면 공항철도 타러 가는 게 맞구나 항상 느낀답니다. 공항철도 인천공항 제일 터미널역에 하차합니다. 인천공항 건물은 언제 봐도 자부심이 느껴져요. 공항 건물을 통과해서 삼 층 출국장으로 안내표지 따라갑니다. 삼 층 출국장 밖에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. 일 터미널 건물로 연결되어 무빙워크로 나가면 멋진 화장실이 있고요. 칠 번 게이트로 바로 연결됩니다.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삼백육 번이나 백십일 번 버스를 타세요. 을왕리 해수욕장에 내려 시작합니다. 저희는 한 정거장 더 가서 왕산해수욕장에서 시작했습니다. 공항역에 한 시쯤 도착해야 여유 있습니다. 이때 가야 바다 색깔도 예쁘고요. 이 시각에만 볼 수 있는 아름다운 은물결입니다. 정말 예쁘죠? 굳이 왕산해수욕장을 추천 안 한 이유는 바닷가 길이 끊어져 있어 여기에서 을왕리까지 바닷가가 아닌 찻길로 걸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십오 분 걸어 을왕리 해수욕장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겨울바다 너무 좋아요.
오후 네 시쯤이면 물이 들어와 걷지 못하는 구간입니다. 길이 얼어있어 아이젠을 꺼내야겠어요. 바닷물이 언 현장을 걸어보았어요. 올겨울 추위가 실감나요. 준비해간 아이젠을 신고, 요즘 아이젠은 신고 벗기 참 편해요. 마치 냉동창고 파이프처럼 얼어붙었네요. 파도가 튀어 얼어붙은 것 같아요. 얼음을 한 조각 떼어 맛을 봅니다. 오, 짜요. 이 구간은 눈이 얼어붙었어요. 발소리를 들으며 바닷가를 걷는 맛이 일품입니다. 아이젠을 신었더니 완전 에이에스엠알 방송입니다. 보온병에 담아온 따끈한 아메리카노를 한 잔 마십니다. 저 앞의 가게 아주머니가 곧 물 들어온다고 어서 가라고 소리치네요. 이제부터 산으로 잠깐 올라갑니다. 파도 소리 들으며 바닷가를 걷다가 산의 둘레길을 또 걸으니 변화가 있고 좋네요. 전국 곳곳에 대유행인 출렁다리도 있어요. 이곳은 정말 출렁다리가 필요한 곳이에요.
길 따라가면 이제 바닷가로 다시 내려갑니다. 바람이 없으니 전혀 안 추워요. 바닷물이 고여 얼어있네요. 한쪽엔 조개 껍데기가 부서져 이루어지고 있는 해변이에요. 해가 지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선녀바위 해변에 도착했어요. 이른 저녁으로 뜨끈한 해물칼국수를 먼저 먹습니다. 해넘이 보러 온 사람들이 참 많으네요. 해는 점차 기울고 하늘은 붉어지기 시작했어요. 선녀바위가 있는 쪽은 살짝 해역에서 떨어져 있다고 붉지 않네요. 날씨가 맑아 이렇게 일몰을 볼 수 있다니 정말 운이 좋아요. 오늘의 해가 집니다. 해는 바닷속으로 자취를 감추고 하늘은 어두워졌어요. 이제부터 점차로 하늘이 더 붉어집니다. 구름도 더 예쁘게 물들고요. 이제 선녀바위 쪽도 점차 더 붉어지고 있어요. 선녀바위 가까이도 조개껍데기 해변이니 이게 다 부서지면 하얀 해변이 될 거예요. 시간이 지날수록 노을이 더 붉어졌죠? 정말 아름답습니다.
모두 돌아가는 시간. 해변 밖으로 나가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에요. 삼백육 번 버스가 먼저 와서 타고 일 터미널까지 갑니다. 공항 일 터미널에 내렸어요. 공항 건물로 들어가 공항철도 안내 표지판 따라갑니다. 저녁 시간이라 그런지 아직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공항은 한산합니다. 고마운 공항철도로 귀가합니다. 가슴에 꽉 차오르는 행복으로 감사한 올 한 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